안녕하세요. 다노 언니 제시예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빼빼로데이죠. 건강한 버전의 빼빼로를 만들 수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다노샵에 있는 간판 스타 아이들을 데려왔어요. 코코아 파우더랑 닙스, 이 다노샵에서 모두 구매를 했고 시중 제품들이랑 다르게 전혀 설탕이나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은 백 퍼센트 순수한 깨끗한 코코아 파우더와 닙스예요. 다크 초콜릿, 닥초, 코코아 매스, 코코아 버터, 백설탕으로만 이루어진 굉장히 깨끗한 칠십 퍼센트 다크 초콜릿을 준비를 했어요. 단백질 공화국 인절미 과자고요. 그리고 데코레이션을 위한 꺼내먹콩, 다노바 하나, 초콜릿을 중탕하게 쓰게 될 무첨가 두유를 요만큼 준비했습니다. 빼빼로 만들려면 초콜릿을 중탕부터 해야 되니까 일단 녹여줄게요. 자, 약간 좀 더 말랑말랑한 식감을 위해서 두유를 조금만 넣을게요. 한 일 분 정도 중탕을 했고 이거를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됩니다. 됐어요. 음! 맛있다. 단백질 공화국을 한 면만 초콜릿을 묻혀줄 거예요. 이거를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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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를 데운 다음에 다시 좀 더 넣어주려고 해요. 그냥 넣으면 안 된대요. 온도 차이가 나가지고. 질감이 좀 이상한데요. 삑! <gasps> 어떡하지? 부드럽게 느낌이 안 나고 이렇게 진흙탕처럼 되죠? <laughs> 충격적인데요? 지퍼백을 짤주머니로 쓸 거예요. 우린 야매 요리사들이니까 조금만 잘라서 이상한 초콜릿을 <laughs> 두유는 가능하면 쓰지 마세요. 제가 써보니까 <laughs> 이렇게 물이 나와요. 초콜릿이 지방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물이 들어가면은 분리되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따로 놀고 질감도 썩 이렇게 예쁘지가 않은 질감이 나오니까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 오일 종류를 써서 중탕을 하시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얘가 막 따라와. 예쁘게 하고 싶은데. 까! 입술을 뿌릿뿌릿. 굉장히 그럴듯한데요? 이렇게 해서 다크 초콜릿이랑 두유를 섞어서 중탕한 초콜릿을 drizzle을 하고 그 위에 닙스랑 꺼내먹콩을 뿌렸습니다. 이제 이거를 냉동실에다가 한 시간 정도 식힐 거예요.
초콜릿을 굳히는 동안 막간을 이용해서 건강한 다크 초콜릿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초콜릿을 고르실 때는 원재료명을 꼼꼼히 뜯어보셔야 되는데요. 코코아 매스랑 코코아 버터라는 이 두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코코아 매스는 카카오 열매가 있으면은 그 껍질 안에 카카오 빈이 가득 차 있는데요. 그거를 분쇄를 해서 만든 게 카카오 매스이고, 압착을 해서 추출한 지방이 카카오 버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초콜릿 맛을 내는데, 코코아 매스랑 코코아 버터만이 초콜릿의 주성분이 되는 거고, 그럼 그 나머지는 뭐냐면 설탕도 있고 물과 기름이 잘 섞이게 해주는 유화제도 들어가 있고 합성 착향료라고 하는 향을 넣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값싼 초콜릿의 경우는 뭐 팜유나 식물성 지방 같은 것들을 넣기도 합니다. 다노샵 다크 초콜릿 같은 경우는 코코아 매스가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코코아 버터가 팔 퍼센트 해서 둘이 합쳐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다크 초콜릿이고, 그 외에는 백설탕이랑 그 대두에서 콩에서 추출한 레시틴이랑 바닐라, 이렇게 깔끔한 성분표를 가지고 있는데, 고급스러운 다크 초콜릿은 되게 깊고 약간 산미가 있기도 하고 풍미가 있는 초콜릿인 반면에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초콜릿 같은 경우는 달긴 단데 입에서 막 겉도는 느낌 있죠. 그런 약간 값싼 초콜릿 맛이 나더라고요. 이왕 즐길 거라면 좀 고급진, 음, 초콜릿으로 입맛을 돋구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꺼내볼까요? 생각보다 비주얼이 나쁘지 않은데 제가 하나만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파는 거보다 맛있는데? 맛이 없을 순 없어요. 맛이 없는 게 안 들어갔기 때문에. 짠! 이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laughs> 초콩 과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실험 키친이니까요. 따라하지 마시고요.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맛은 좋으니까 제가 다노 크루들이랑 맛있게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빼빼로가 필요하시면 음, 사드세요. <laughs> 사드셔도 괜찮은데 너무 많이 드시는 게 문제니까 조금만 드시면 됩니다. 음. 다음 편도 불타는 실험 정신으로 재밌는 레시피를 들고 와볼게요. 그럼 안녕!